왜 교회는 비방과 이단 정죄로 시끄러운가? 사랑과 비방의 아이러니. 기독교는 사랑과 화합을 핵심 가치로 삼는 종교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교회 안에서 분열과 이단 정죄가 빈번히 일어나며 신앙 공동체가 상처받는 일이 적지 않습니다. 가뜩이나 기독교는 다양한 외부의 공격을 받아 위기를 겪고 있는데 내부의 비방과 분열을 부채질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전에는 기독교가 외부로부터 공격을 받았는데 지금은 내부로부터 받습니다. 왜 사랑을 강조하는 기독교 내에서 이런 갈등이 끊이지 않는 걸까요? 알베르 까뮈의 이방인에 나오는 영혼을 두고 주사위 놀이를 하지 말라는 문장은 삶의 무의미함을 이야기하지만 신앙인들에게는 영적인 판단과 행동이 얼마나 신중해야 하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이 글에서는 기독교 내 분열과 이단 정죄의 원인, 문제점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단 정죄의 심리와 문제점. 일. 이단 정죄의 심리적 배경. 기독교 내에서 이단 정죄는 종종 진리 수호라는 명분 아래 이루어집니다. 소위 이단 감별사로 불리는 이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고 있다고 믿으며 타인을 판단하고 이단이라는 표식을 붙이는데 거리낌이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대항하여 일어난 모든 교만을 깨뜨리라고 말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단 정죄를 명분으로 교만한 태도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종종 자신의 해석을 절대화하며 마치 하나님의 대리인처럼 행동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영적 권력욕과 연결되기도 합니다. 교회 내에서 이단 정죄는 권위를 유지하거나 영향력을 확대하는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신앙인들에게 상처를 남깁니다. 성경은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며 판단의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자신도 완벽하지 않은데 타인을 단죄하는 것은 영적으로 위험한 태도입니다. 이. 이단 정죄의 부작용. 분명히 이단으로 분류될 만한 잘못된 가르침은 존재합니다. 이단은 확립된 종교 교리와 권위에 도전하고 잠재적으로 사회적 공동체의 질서를 혼란에 빠뜨릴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이는 신앙의 근간을 흔들거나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 있으므로 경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단 정죄가 지나치게 확장되면 기독교의 핵심 사역들이 위축될 수 있을 뿐 아니라 오히려 그들 자신이 이단의 역할을 수행했다는 것이 기독교의 역사입니다. 중세시대에는 이단으로 몰려 수만 명이 죽임을 당했으니 이단보다 이단 사냥이 더 큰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또한 그 여파로 성령운동, 재림신앙, 선교활동 같은 중요한 사역들이 이단이라는 낙인 때문에 억압받는 경우가 있고 결과적으로 신앙을 미지근한 위치로 몰리게 만듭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있다 며 권위주의적 태도를 경계하셨고 심지어 성령의 사역을 훼방하는 이들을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심판은 하나님께 있으며 가라지를 먼저 거두어 불에 태우실 것입니다. 과도한 이단 정죄는 교회 내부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외부에는 기독교가 배타적이고 폐쇄적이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줍니다. 이는 비신자들이 교회와 멀어지는 원인이 되기도 하며 교회를 조롱합니다. 또한 성경 해석의 다양성을 억압하며 신앙의 창의성과 자유를 제한해 교회가 경직될 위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유를 너무 허용하면 다원주의로 빠질 위험도 있습니다. 삼. 정통과 이단의 경계는 어디일까? 성경은 다양한 시대와 문체, 상징으로 이루어진 복합적인 텍스트입니다. 이에 따라 교파마다 성경 해석의 기준과 강조점이 다르며 이는 자연스럽게 신앙과 교리의 차이를 낳습니다. 정통과 이단을 나누는 기준은 교파마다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통적으로 이단은 성경에 무언가를 추가하려는 시도로 여겨졌지만 오늘날에는 성경에서 무언가를 제외하려는 견해도 이단으로 간주되곤 합니다. 요한계시록의 메시지와 재림신앙이 사라진 이면에도 그들의 공로가 있었습니다. 이단의 경계를 긋는 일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신학적 스펙트럼에는 완벽하지 않지만 적절한 견해, 의심스러운 견해, 그리고 개인의 경험과 지식으로 근간으로 파괴적인 견해가 공존합니다. 어디까지가 신앙의 다양성이고 어디부터가 이단일까요? 요한계시록에서 일곱 교회에도 이단이 있었지만 그것은 우상숭배와 죄를 용납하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사랑과 겸손으로 분열을 넘어 사랑을 강조하는 기독교에서 분열과 이단 정죄가 잦은 이유는 진리수호라는 명분이 교만과 권위주의로 변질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초대교회 바리새인 가말리엘의 지혜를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상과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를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그는 신중한 태도를 제안했습니다. 이단 문제를 다룰 때는 비난과 단죄 대신 겸손하게 자신의 견해를 제시하고 독자가 자유롭게 판단하도록 돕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비판하더라도 상대방을 인격적으로 존중하며 기독교 공동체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해야 합니다. 성경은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라고 가르칩니다. 우리 모두 부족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사랑과 겸손으로 서로를 품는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기독교는 사랑과 성품의 종교이며 입에 흠이 없어야 합니다. 분열과 정죄가 아닌 화합과 이해로 나아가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